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백삼십일, 제목은 어떻게, 이렇게 물음표 붙였어요. 아, 이거 안 보여드렸구나. 네, 이렇게. 음, 네. 그 백삼십일 번 이 시는 백삼십 번 시 쓴 날 같이 쓴 거예요. 제목 다시 읽을게요. 어떻게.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그렇게 살았는지, 어떻게 그 많은 날들을 견디며 살았는지, 어떻게 그 고통과 아픔을 참고 살았는지, 어떻게 그 운명을 부둥켜 안고 쓰러지지 않았는지. 참 대견하다. 참 생명의 힘이 대단하다.
음. 네. 지난날 막 그 힘든 시기가 막 생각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난 여태 살아서 왔구나.
음, 음.
예, 애들 어릴 때, 으, <laughs> 어, 어, 음, 터울이 많이 없어가지고, 아, 그냥 이, 이 얘기 저 얘기 이렇게 하면서 키웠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음, 음.
네.
어떻게 그렇게 살았는지.
그러게 어떻게 그랬는지 지금 하라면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게 사는 것 같아. 그지?
네.
지금 하라면 못할 것 같다.
네.
어, 그러니까 참 이상하게 사는 거야.
어떻게 그렇게 했을까?
그지? 어떻게 그때는 그렇게 뭐 참고 살았지?
음, 네.
어떻게 그 많은 일들을 하면서 살았지?
네.
어, 참 이상하다. 그지?
네.
산다는 게.
네.
산다는 게 참 이상해. 왜 그런 과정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겪고, 어, 사는지 그게, 그게 참, 참 자연의 순리인가?
음, 음, 겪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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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네. 나이가 좀 있으면 다 얘기해.
음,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았나?
그러니까 그 말을 거의, 음, 많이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많이들 해요. 음, 네.
나 지금 살려면 못 살 것 같아. 그지?
음,
어, 그렇네.
네. 근데 거기 참 대견하다.
아, 참.
아, 나 대견하다.
<laughs>
<laughs> 아, <laughs> 위로되는 시예요.
아, <laughs> 그, 그, <laughs> 아, 그러니까, 아, 참 대견하다. 어, 근데 이, 이런 날이 오니까 살아야 돼.
음, 네. 네.
예.
맞아요.
대견하다 이렇게 하는 날이 꼭 오니까,
음, 음, 음.
음, 살아내야 돼.
살아내야 돼요. 네. <laughs> 네. 어, 대견하네요, 진짜.
살아낼 때는 아마 우리가 모르고 사는 것 같아. 그냥 본능적으로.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살려, 그냥 뭔가에 그냥 이끌려서 그냥 그 사, 살아내는 힘이 그냥 계속 나를 끌고 가서 살게 만드는 것이 그게 또 우리가 사는 거 아닌가?
음. 음. 음.
그지? 아, 내가 어떻게 살았지? 내가 산 게 맞아? 막 이런, 어, 지금 생각하면 나 도저히 못 살겠는데?
그죠. 음. 네, 네.
어떻게 살았지?
어떻게 살았지?
어떻게?
음.
야, 그렇네. 응?
네.
어, 참 좋은 단어다. 어떻게 살았? 지금 생각하면 못 살 것 같은 그때는 어떻게 살았지?
네. 네. 지금 어딘가에 어떻게 살았지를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너무 힘이 될 것 같아요.
어,
나중에 대견하다고 할 거니까 살아내라.
그러니까 말이야. 그지? 어, <laughs>
<laughs> 음.
음. 어쩌면 그게 이제 삶의 한 진면목일 수도 있어. 모든 많은 사람들에게 공통으로 가질 수 있는 하나의 공통된 경험?
음.
음.
네.
지금 생각하면 그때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다 하는 이 말이 어, 어떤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받을 수 있는 말이라면, 아, 이게 아마 사람이 살아가는 하나의 지, 그냥 참된 모습 중에 한 부분이 아닌가?
네. 네. 음. 음. 음.
그런 생각도 드네.
네. 네.
음. 다시 한번 읽으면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살았는지, 어떻게 그 많은 날들을 견디며 살았는지, 어떻게 그 고통과 아픔을 참고 살았는지, 어떻게 그 운명을 부둥켜 안고 쓰러지지 않고 살았는지, 참 대견하다. 참 생명의 힘이 대단하다. 이 어떻게 그 운명을 부둥켜 안고 쓰러지지 않았는지, 이 단어는 상당히 좀 강하다, 그지?
음. 네.
그 운명을 부둥켜 안고 쓰러지지 않았는지. 음, 자기도 그 이런 생각이 들어?
음. 네.
어, 그래? 어,
그때는 그런 생각도 없이, 어, 그 생각 없이 그냥 주어진 대로, 예, 이렇게 견뎌었다고 해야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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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그냥 했는지 모르게 지나온 것 같아요. 음. 애들이 어릴 때는 내가 내 정신인가? 음, 이런 생각도 들고.
음, 음. 그러니까 쓰러지지 않은, 그걸 부둥켜 안고 쓰러지지 않았는지, 어, 그것도 참 그렇고, 어떻게 그 고통과 아픔을 참고 살았는지, 그것도 참.
네. 네. 어떻게 안 쓰러졌을까? 음, 그런 생각. 음.
근데 뭐 무슨 속담인가 그런 말 중에 안 좋은 것이 오면은 한꺼번에 온다 이런 말이 있잖아.
네. 네.
그러니까 막 아이들 어릴 때 경제적으로 힘들고 남편도 직장이 지금 불안하고 나도 나는 몸도 지금 애 놓고 뭐 안 좋고 막 한꺼번에 지금 다 와가지고 정말 그 힘든 그런 그 시기를 이제 근데 그거를 못 견디고 거기서 이제 사실 이제 어떤 결정이나 어떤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도 많, 잘못된 선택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고 그런 고통을 내가 부둥켜 안고 쓰러지지 않아야 되는데 그냥 좀 쓰러지거나 다른 선택을 하는 거지.
음, 맞아요. 네. 음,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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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쓰러지는,
그러니까 이, 잊어버리는 고통을 좀 어떻게든지 잊어버리자.
음,
근데 그 있는 거를 이제 뭐 중독이라든지 무슨 도박이라든지 뭐 술이라든지 뭐, 뭐 어떤 중독성 어떤 그런 쪽으로 그 힘듦이나 그런 것을 좀 이, 있는 쪽으로 이제 가는 선택을 하게 되면 그건 참, 어, 이제 평생을 이제 그 힘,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잖아.
음, 다른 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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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음, 그렇지.
네, 어떻게 살았는지를 생각할 수 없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그렇게 안고, 안고 참고 견디고 부둥켜 안고 쓰러지지 않으면, 아, 이렇게 대견하다.
음, 이렇게, 네, 네, 어,
<laughs> 야, 생명의 힘이 참 대단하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날이 오는 거지.
음, 네, 오죠.
아, 생, 생명의 힘이 참 대단하다.
어, 음,
야, 생명의 힘이 진짜 대단하다.
네, 살아있으니까 다 해내죠.
그러니까 말이야.
어, 지금 힘든 사람한테 위로될 것 같아요. 쓰러지지 말고, 딴 거 보지 말고, 살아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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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살아내는데 그 힘들고 아프고 고통이 단 열매를 갖다 줄 거다. 그 고통의 열매는 달다.
네, 네, 음,
근데 고통이 없이는 얻는 게 없다. No pain, no gain.
음, 음, 네.
고통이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그런 게 없죠.
어, 뭐 쓴, 뭐 쓴, 쓴 고통은 단 열매를 갖고 온다. 뭐, 뭐 하여튼 뭐, 어?
네, 네,
그게 우리보다 먼저 살아간 지혜, 삶의 선배들, 깨달은 자들이 한 말들이잖아.
음, 네, 맞아요. 그 말이 그 말이네요.
그 말은 참 맞네. 그래서 야, 근데 어쨌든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이 우리를 살게 할 거니까.
음, 음, 살게 하는 님이 우리를 살게 해요.
어, 음. 그러니까 그냥 그 살게 하는 힘에 나를 맡기고, 음,
음, 음, 나중 지나면 아유 대견하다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러면 그런 다 그렇게 살면 좋겠다.
네. 쓰러지지 말고.
음. 쓰러지더라도 일어나면 되니까.
네.
쓰러져서 그냥 쓰러져 있지만 않으면 되니까. 그지?
음. 지금 많을 거예요. 쓰러지고 싶다.
음.
어.
음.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그때를 살아내는 사람들이 있죠.
음. 또 대부분은 또 이렇게 살지 않을까?
네.
음.
또, 또 지금도 또 그렇게 또 살고 있을 수도 있고.
지금, 지금 그렇게 살고 있고.
네.
음.
음.
생명의 찬가네.
<laughs> 네.
<laughs> 그럼 다시 한번 읽고 끝낼게요.
네.
어떻게 제목, 어떻게 그렇게 살았는지, 어떻게 그 많은 날들을 견디며 살았는지, 어떻게 그 고통과 아픔을 참고 살았는지, 어떻게 그 운명을 부둥켜 안고 쓰러지지 않았는지, 참 대견하다. 참 생명의 힘이 대단하다. 감사합니다.